자, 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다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음, 클래시로얄 커스텀으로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냥 할 게 없어서 커스텀으로 노는 거고요. 어, 일단은 공, 아, 이 사람 또, 아, 진짜. 아니, 이 사람 진짜 잘, 음, 진짜 잘한다. 이 사람 너무 잘해요, 공군. 저번에도 계속. 오잉? 오, 음. 네, 생각 대생다만 이길 수 있는데, 있는데, 이거, 이거 번갈아 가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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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번갈아 가면서, 이거랑, 이거랑 가끔 쓰고, 이건 절대 안 씁니다. 오, 사, 이, 일 쓰겠습니다. 오, 사, 이, 일. 아니면 오, 사, 일만 쓸 수 있고요. 삼십오 초 남을까요? 일단 대신 뭐 할까요? 또 초반이니까 가볍게 일 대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, 잠시만요. 이, 일. 뭐 안 해? 왜 안 해? 다른 데를 찾아보도록 하죠. 바로 할라 했는데. 박자떨이 아니야, 이게. 음. 아, 이거밖에 없잖아.
클랜. 클랜은 약간 맞네. 도티. 도티 지면 나오나? 어, 있네. 좀 미팅? 와우. 이런 게 다 있었어? 아, 도티씨도 있네, 이런. 이만네? 한 대! 아, 저거 한 대도 못 때린. 병진 아니냐, 저거. 실화냐, 병진아. 고웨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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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네? 내가 일만. 벚꽃이병! 벚꽃이병! 이거 너무 좋죠?
아. 자, 팬케이크님 안녕하세요. 추천 오케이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있어. 복제쟁이 가면 도티? 네가 도티라고? 음, 도티야. 내가 이겨버릴게. 와우! 거기 왜 와고노? 고마워서 와. 나도 고마워. 어. 친절한 학생. 왜? 친절해도 너무나 친절하지 않는 학생. 비도로 마도로 비도로. 아 진짜 유크는 일레? 이런 걸 내가 질 리가 없어 진짜. 도끼일래. 이거 절대 안 돼. 인정. 아레나 뭐 육, 칠, 팔인 것 같은데 절대 안 돼. 내가 질 리가 있냐?
오? 한 방에 안 죽어? 이 말근육이? 그냥 백 퍼센트 인대 안 나와. 근데 해봤자 하면 다 했는데. 와, 인성, 인성질 보소. 야, 인성 보소. 백 퍼센트 인대. 땅 다 깼고. 짜잔. 짜잔. 화하! 야하! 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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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하.
다 어디 네 방에 옷 있잖아. 입고 와.
내가 시간 많아. 시간 많이 보여줄게. 음, 음. 음. 내 바지 근데 맞아, 내가 이길 걸 알고 있어서요. 바로 시작하는 박독운. 박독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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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니, 방금 이것이 또 내가 잡아가지고 왔네.
어, 안 다요? <laughs> 하미나 베이비. 저 병진 아니가? 저 병진 병진 박병진. 네, 제 이름이 박병진입니다. 박병진. 이런 박병진 새끼가 다 있나. 이런 박병진 새끼가 다 있나. 엄마, 근데 어떻게 사람 이름이 박병진이야? 엄마, 유튜브 먹방하는 사람 이름이 박병진이야. 어떻게 사람 이름이 박병진이야? 병신도 아니고. 왜 왜 그래? 나는 나만. 이건 이건 주세요. 사람인가? 어, 또 그랬어? 뭐야? 병신 아니야 저거? 그래? 이건 또 그럼 화살을 근데 그게 멋지면 한 판이야?
이게 뭐 지금 한 판이야? 니가 겁나 못한.
Show me your baby. Ooh, your baby.
양세.
음, 음. 내용상. 오케이, 내전답 하기로 했고요. 내전답 대? 방금 고블린종인 것 같아? 야! 우리 동한테 겁나게 많이 맞았어!
밖에는 왔다 그걸 찍고 있어. 그렇게는 하도 많아. 그렇게는 하도 많아.
삐지, 삐지, 삐지.
근데 냄새 맡다.
아!
깨랑 줄까?
쓱. 어그로 잘 걸렸고 기사. 우와, 한 대도 안 맞았어? 엄마 실화냐 이거? 한 대를 못 때려 저거를? 다 뒤져 그냥. 아니 진짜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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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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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에? 그러면 왼쪽으로 가. 음.
뭐지? 뭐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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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멀리. 다들 멀리.
아까 내가 구멍을 뚫었는데.
아니!
또 와.
왜 이제 그게? 어미, 삐야. 나삥 돌았다. 유진아, 일 분 되면 나 죽을까? 아마도. 아니야. 이제 이제 맞겠지? 존막하겠지? 그럼 여기로 들어가. 그냥 센스라는 거지. 존맛이 존 잘 먹었지? 진짜 잘 먹었다. 근데 그러면 뭐해? 또 막을 수 있어? 막을 수 있으면 해봐. 누가 뭐라 안 하는데 막을 수 있거든. 해라. 알았니? 막을 수 있거든. 막을 수 있거든가 해라. 막을 수 없는 또 지랄지랄 하지 말고. 알아들었어? 못 막는 척 지랄. 알아듣겠지? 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 그럼 빠이!